오늘은 동양역술특강 5번째 시간으로 동양의학 건강 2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동양의학 중 진맥과 경혈, 비만 및 광증, 한약 및 기타 내용에 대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양역술 특강의 강의를 해주실 장동순 교수님의 소개도 확인해보세요. 그럼 본격적인 학습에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에는 지난주에 이어서 동양의학에 대해서 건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다룰 것은 이제 맥을 어떻게 짚는 것인가. 그 다음에 이제 비만과 여러 가지 그 정신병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한약재를 갖다 처방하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또는 광범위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우리가 진맥을 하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음기와 양기를 어떻게 측정하는가. 음양을 측정하는 음양. 음과 양을 갖다가 어떻게 측정하는가 하는 것을 갖다가 말씀드렸는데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하죠. 여기 음양 측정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의 목, 여기 목에 보면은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재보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 손가락으로 또 이렇게 재보면 툭툭 뛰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 가장 세게 뛰는데 사람에 따라 위치와 이게 그 높낮이가 약간은 틀린데 여기 뛰는 데가 인영이라고 그럽니다. 인영. 정중앙에서 이게 좌우로 맥이 뛰는 데가 이게 인영맥이라는, 이게 머리로 올라가는 피죠. 여기 기혈이 이쪽에서 양을 측정하는 겁니다. 양. 머리로 올라가는 기혈의 양이 얼마나 많으냐, 얼마나 빨리 올라가느냐를 갖다가 인영에서 측정하는 겁니다. 이게 인영맥은 결국 뭐예요? 양의 강도를 측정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손을 갖다 이렇게 들었을 때 심장과 레벨이 같죠. 이것이 이제 기준점인데, 이게 레퍼런스입니다. 이게 기준점인데, 여기서 손이 있으면 이게 시계줄이 있는데, 시계줄의 엄지손가락 밑에를 갖다 이렇게 심장과 평행해 해놓고서 측정하는 거죠. 이게 음을 측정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각각의 왼쪽과 오른쪽, 왼쪽과 오른쪽에 여기가 음을 측정하는 장소죠. 그래서 이 맥이 얼마나 상호, 양과 양대 음이 얼마나 이것이 양이 센지 음이 센지. 그 양의 크기가 1이라면 음의 크기가 1이면은 이건 정상인 거죠. 근데 양은 머리통이고 음은 몸통인데 머리통이 큰 사람은 양이 약간 클 수도 있어요. 1.2 대 0.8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정신노동을 많이 하게 되면 양이 점점 좀 커집니다. 그 다음에 육체노동을 많이 하게 되면 음의 맥이 좀 커지고. 그래서 이것이 보통 1대1 정도면은 이것이 이제 균형을 이루고 있는 건데, 이것이 4대 1이 된다든지 또는 거꾸로 이렇게 1대 4가 된다든지 그러면 이거는 병에 걸리고 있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일단은 그러면 양이 크다는 것은 머리로 올라가는 기혈의 양이 많은 것이고 머리에서 쓰는 에너지가 많은 것이고, 음이 크다는 것은 머리로 피가 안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머리로 올라가는 에너지가 별로가 없는 것이 음이 큰 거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진맥을 해서 목에 있는 맥이 큰지 손에 있는 맥이 큰지만 알아도 이것이 음양을 갖다가 측정하는 방법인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현재 음양의 맥을 측정해서 음이 센지 양이 센지를 아는 것은 현재의 양기가 센지 음기가 센지를 갖다가 판단하는 것이고, 보통 사람들은 머리가 두뇌가 큰 사람은 양이 센 사람이고, 두뇌는 작고 몸통이 큰 사람은 음이 세다고 보는 거죠, 이게. 그거는 이제 육체적으로 이제 시야로 이제 판단을 했을 때, 관찰해서 판단을 했을 때 음양이 큰지를 갖다 보는 것은 머리가 큰지 몸이 큰지를 상대적으로 보는 것이고, 머리가 이렇게 큰데 몸이 작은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양인이죠. 하여튼 양인이고 음인이고를 막론하고 현재 맥이 인형맥이 큰 사람은 머리로 피가 많이 올라가는 사람이고 기혈이, 인형맥이 작은 사람은 머리로 기혈이 안 올라가는 사람이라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양이 강할 때, 음이 강할 때 어떤 대표적인 생리 증상이 있는가를 갖다가 한번 살펴보기로 하자고. 양이 많이 강하면은 머리로 올라가는 피가 많은 겁니다. 이럴 땐 뇌가 뇌출혈, 뇌가 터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뇌혈관 파열, 혈관 파열. 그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이게. 그렇죠? 만약에 머리로 피가 안 올라가, 머리로 피가 안 올라가는 것이 뭐냐면 머리를 별로 안 쓰거나 찬 음식을 많이 먹거나 그쵸? 그 다음에 상체 운동을 안 하거나, 여기서 상체 하체는 배꼽을 갖고 나눕니다. 배꼽 위는 상체고 배꼽 아래는 하체인데, 하여튼 어떤 이유로 해서든지, 그 다음에 양약을 많이 먹으면 머리를 피가 안 올라가요. 차기 때문에. 뜨거우면은 뜨거운 열기가 있으면 이거는 상승하는 부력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 찬 거는 하향하는 거기 때문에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 되었든지 간에 양이, 인영맥이 크면은, 너무 크면은 뇌출혈이 생기고, 인영맥이 너무 작아서 피가 머리로 안 올라가면 뇌가 썩습니다. 뇌경색이 되는 거예요. 둘 다 중풍입니다. 근데 중풍인데 뇌출혈은 혈관이 터지는 거고, 뇌경색은 피가 안 올라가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뇌경색을 하게 되면은 그냥 약간의 손발을 못 쓰는 정도로, 뇌출혈이 되게 되면 터졌기 때문에 혼수 상태가 오고 더 심각한 거죠, 이게. 그 다음에 머리로 피가 많이 올라가면은 우리가 인간이 뇌에서 쓰는 산소하고 에너지가 엄청나게 많죠. 뇌가 작기는 하지만은 쓰는 에너지가 20, 30%가 우리가 뇌에서 쓴다 그러죠. 우리 밥 먹고서 공부 열심히 해보면은 금방 배고프잖아요. 뇌에서 쓰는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이게 머리로 그래서 일단은 머리에서 쓰는, 뇌에서 쓰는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그 머리로 올라가는 양이 강한 사람은 음식을 많이 먹어도 기본적으로 기초 신진대사량이 크기 때문에 말라요. 나중에 비만할 때 굉장히 자세히 더 얘기를 하겠지만은 머리로 피가 많이 올라가는 사람은 말랐어요. 그래서 대개 마른 사람을 보면은 머리를 피가 막 여기가 세요. 마른 사람 한번 여기 있잖아요. 뚱뚱한 사람을 여기를 목을 갖다 이렇게 맥을 잡아보면은 목의 맥이 굉장히 약하거나 촉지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머리에서 쓰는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머리로 올라가는 에너지가 기혈의 양이 세면은 기본적으로 기초 신진대사량이 큰 겁니다. 그래서 머리로 올라가는 인영맥이 크다. 그러면 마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살찐다. 살찐 사람은 대개 머리로 올라가는 이 인영맥이 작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살이 찐 사람을 보면 대개 여기가 침해요. 침하다는 것은 맥이 잘 안 잡힌다는 얘기인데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 인영맥이 작으면 머리에서 쓰는 에너지가 굉장히 기본이 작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돼? 신진대사량이 작은 겁니다. 그런데 살은 쪘는데 여기가 크다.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중병이거나 문제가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머리로 피가 많이 올라가면은 위쪽에서 혈압이 높아지는 겁니다. 머리 쪽에서. 혈압이 높아지면 이 혈압을 갖다가 어떻게 빼내는 우리 릴리프 밸브라고 그러죠. 그건 이제 어떤 과학에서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압력을 갖다 배출시키는 어떤 릴리프 밸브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코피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피가 쫙 올라가서 열기가 나고 기분이 안 좋은데 코피가 팍 나면 그 혈압이 탁 해소가 되는 겁니다. 오히려 코피가 터져갖고서 압력 해소가 되는 경우에는 다행이죠. 왜? 뇌출혈이 안 됐으니까. 그 다음에 만약에 아래로 피가 굉장히 무슨 치질이나 뭐 이런 거 걸린 경우 빼놓고 아래로 피가 많이 내려간 사람, 이게 촌구맥이죠. 촌구맥. 아까 촌구맥이라고 그랬죠? 아래로 몸으로 내려가는 피. 촌구맥이 강한 사람들은 어떤 압력의 어떤 그 혈압의 그 배출을 갖다가 항문에서 하열로 이제 하는 경우가 많죠. 그 다음에 우리가 호흡이라고 하는데 호흡. 호흡, 이거지. 이거 또 안 했구나. 호흡, 흡. 호는 만약에 머리로 피가 많이 올라가는 사람들은 호가 편해요. 우리 호흡을 한번 해보시죠. 들여 마시고 내쉬는데 양이 강한 사람은, 인영맥이 강한 사람은 호가 굉장히 잘 돼요. 반면에 촌구맥이 강한 사람은 흡이 굉장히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살이 빠진 사람은 호가 잘 돼요. 하고 내쉬는 숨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살이 찐 사람들은 들여 마시는 숨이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호흡을 해봤을 때 호가 강하냐 흡이 강하냐에 따라서 이것이 이제 인영맥이 강하냐 촌구맥이 강하냐가 나타나는데, 우리가 이걸 확인하는 방법은 호흡을 해보면서 이걸 재보면은, 호를 할 때는 내쉬면서 이걸 재보면 이게 커져요. 들여 마시면서 이걸 재보면 이게 작아져요. 그래서 호흡하고 이것이 인영맥과 촌구맥의 그 이제 차이가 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양이 강한 사람은, 양이 사는 기가 뻗쳐요. 하늘로. 기가 뻗쳐요. 그래서 이것이 침착하게 자리에 앉아 있거나 이렇게 그 좌정을 하는 것이 굉장히 약해요. 그 다음에 머리로 피가 가지 않으면은 어지러워요. 그 다음에 치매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음양 차이에 따라서 우리가 살이 찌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코피가 나기도 하고 하열이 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뇌출혈이나 뇌경색이 생겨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단전호흡을 하는데, 단전호흡.
단전호흡을 하는데, 단전호흡이라는 건 호흡을 길게 하는 거죠. 호흡을 길게 하는데 호흡을 갖다가 편한 대로 하게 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머리로 피가 많이 올라가는 사람들이 단전호흡을 해서 계속해서 호를 길게 해. 그럼 어떻게 해? 머리를 피가 더 올라가는 거예요. 중국 사람들이 소림사 그 중들이 소림사 중국 사람들은 머리가 작아요. 머리가 작고 중국 사람들은 몸이 큰데 머리가 작기 때문에 이게 이 사람들은 머리를 피를 올려야 돼요. 음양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호를 크게 한다고, 호. 길게 내쉰다고요. 그래서 소림사 중들이 이제 도를 닦게 되면은 호를 크게 해서 자꾸 머리를 피를 올리는데 너무 오랫동안 그 도를 닦게 되면은 머리를 피가 너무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머리를 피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머리를 피가 올라가니까 상기가 돼갖고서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니까 소림사 중들이 어떻게 돼요? 머리에다가 이렇게 중들 보면은 그 저기 무협 저기 영화 보면 이렇게 뜸을 뜨잖아요. 뜸. 그래서 소림사 중들이 머리에다 이렇게 뜸을 뜨는 것이 머리로 올라가는 기혈의 양을 갖다 줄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혈의 양을 갖다가 이렇게 뜸을 떠서 인위적으로 줄일 것이 아니라 음양을 제대로 측정하고 음양을 맞춰야지만 우리가 단전호흡을 해서 호흡도 제대로 할 수가 있는 거고 살을 뺄 수도 있는 거고 왜 뇌출혈이나 뇌경색이 생겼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맥을 쟀어요. 그래서 네 군데 맥을 쟀죠. 네 곳. 어디? 손 두 군데하고 목에 두 군데를 쟀지 않습니까? 그래서 건강한 사람은 뭐냐? 이 손에 있는 두 군데 음양맥하고 그 다음에 그 머리에 있는 이 목으로 올라가는 두 개의 맥이 다 비슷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음양맥 네 곳이 서로 비슷하면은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사람은 뭐예요? 건강한 사람이에요. 건강. 일단 그 진맥을 해서 건강을 판단하는 방법이 아주 간단한 겁니다. 그런데 네 곳의 맥이 비슷한데 맥이 비슷한데 전반적으로 약해. 그런 사람은 기운이 없는 사람이에요. 하루 어디 그 길게 출장이나 여행이나 운동을 하거나 하면 쉽게 피곤해지는 사람이 있죠. 체력이 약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네 개의 맥이, 목에 있는 두 개의 맥과 손에 있는 두 개의 맥이 비슷하면서 약한 사람, 작거나 약한 사람은 뭐예요? 병은 없으나 체력이 약한 사람이에요. 이 네 개의 맥이 비슷해. 차이가 나면 안 돼요. 음양이 차이가 나면. 네 개의 맥이 비슷해도 맥이 강해. 그런 사람은 피곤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매일 출장을 다니고 매일 공부를 하고 뛰어놀고 뭐 해도 전혀 병도 안 걸리고 체력이 지칠 줄 모르는 사람이 뭐예요? 이게 기진맥진에서 기진맥진이 안 되는 겁니다. 이 사람은. 그래서 타고나기를, 이건 타고나는 건데, 타고나기를 전반적으로 음양맥이 네 개가 양과 음이 일단은 크기가 비슷한 것이 최고로 좋고, 크기가 비슷하면서 작으면은 체력이 약한 사람이고 크면은 체력이 강한 사람이 피곤을 모릅니다. 만약에 음양맥이 손에 있는 맥이 커. 3배 이상이야. 손에 있는 맥이 머리, 목으로 가는 맥보다 3배 이하야. 하여튼 손에 맥이 있는 크면은 음장부, 간신 비폐신, 간장 뭐 이렇게, 그 다음에 간이나 그 소장이나 저기 비장이나 그 폐나 신장에 병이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3배 이하인 경우에는 정경병이라 해서 쉽게 고칠 수 있는 병이고, 3배 이상은 기경병이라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증에 든 겁니다. 마찬가지로 음양맥 중에서 목으로 가는 맥이 커. 그러면 이제 양의 장부에 병이 있는 거예요. 왜 병이 있는 곳에 맥이 클까요? 그쪽으로 에너지를 많이 보내기 때문에, 병이 있는 곳에 에너지를 많이 보내기 때문에 일단 큰 곳에 병이 있다고 우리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3배인 경우하고 3배 이하인 경우. 그러니까 촌구에서 맥이 크기가 1인데 인형에서의 맥이 이것이 5이다. 그러면 엄청나게 중병이 걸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맥의 손에 있는 촌구맥과 목에 있는 인형맥의 크기만 갖고서도 그 사람의 건강 상태가 어떻다, 생리적인 증상이 어떤 생리적인 증상이 날 것이를 갖다가 일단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맥의 파동에 가는 파동을 갖고서 우리 진맥을 했잖아요. 진맥을 했는데 이렇게 맥을 갖다가 맥이 뛰는 횟수는 똑같으니까 목을 재거나 손을 재거나 맥을 한번 재보세요. 이렇게. 또는 여기를 갖다 이렇게 재보세요. 엄지손가락으로 재는 것이 제일 편한데 이렇게 재는데 이렇게. 근데 맥이 1분간에 한 60번에서 70번 또는 한 55번에서 한 70번, 65번 이 정도로 뛰면 이건 정상입니다. 정상. 정상. 맥이 1분에 한 50번에서 한 70번 정도 뛰면 정상입니다. 그런데 맥이 굉장히 많이 뛰어. 1분에 80번에서 100번을 뛴다는 거예요. 80에서 100번을 뛰어. 맥이 뛰는 횟수가 100번을 뛰면은 이건 뭐예요?
여기 있네. 삭이네, 삭. 그러니까 뛰는 횟수가 이게 굉장히 이제 자주 있잖아요. 빈번하게. 지삭에서 삭이네. 이 숫자가 아니라 이게 빠를 삭자입니다. 이게 숫자도 되고 삭자도 되는데, 이게 맥이 한 55에서 한 70, 뭐 75까지는 정상인데 80에서 100이 되면은 몸에 염증이 있는 경우입니다. 뭐 위염이 있든지 뭐 어디 염증이 있는 경우가 속이 쓰리다든지, 그래서 삭이 되면은 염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동수가, 맥의 파동의 진동수가 굉장히 80에서 100이 되면은 거의 이거는 이제 그 염증이 있는 걸로 하거든. 맥이 100번을 넘어서 한 120번 되면은 거의 이게 약간 실성한 거, 실성한 수준에 가게 되거나 고열에 아주 들뜨거나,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맥이 120번 이상. 아주 고열에 들뜨거나 위험한 거죠, 이게. 고열에 들뜨거나 거의 실성을 한 수준이거나 실성. 맥이 이렇게 많이 뛰는 겁니다. 그래서 맥의 진동수 갖고서 얼마나 빨리 뛰는지를 갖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이제 맥이 1분간에 뛰는 횟수가 이렇게 천천히 뛰는 걸 갖다가 우리가 지라고 하고 빨리 뛰는 걸 갖다가 삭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삭을 갖고서도 우리가 만약에 너무나 삭이 되면은 어떻게 돼요? 이것이 염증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맥이 파동으로 뛰는데 호흡을 한번 하는데, 우리가 호흡을 하지 않습니까? 호흡을 하는데 몇 번을 뛰는가를 보는 거예요. 한 호흡당. 한 호흡당 맥이 한 4.2배 내지 4.5배 정도 이렇게. 맥이 한 4번 정도를 조금 넘어가게 4번 정도 이상을 뛰게 되면은 혈압이 정상으로 딱 나옵니다. 혈압이 80에서 120, 뭐 70에서 110 이렇게. 그러니까 맥과 한 호흡당 맥박의 숫자로 혈압을 갖다 측정할 수가 있죠. 굉장히 맥을 잘 뛰는 사람은 이렇게 한 호흡당. 그 다음에 파동의 형상. 맥이 일정한 순서로 뛰어요. 일정한 주기로 뛰는데 맥이 뛰는데 이 뛰는 맥이 아주 짧게 뛰어. 이렇게 조그맣게. 맥이 이렇게 넓고 이렇게 넓게 뛰어요. 이렇게 넓게. 이걸 넓게 뛰는 것은 열이 많을 때는 푹 퍼지는 거고 몸이 추울 때는 싹 오그러드는 겁니다. 이렇게 축소돼서. 그래서 축소되는 것은 맥이 추우니까 딱 올라왔다가 급하게 딱 가라앉는 거예요. 이걸 갖다 급하다고 그래요. 맥이 이렇게 급하게 뛰는 사람은 몸의 체온이 겉에서 된 이런 체온 말고 저 오장육부의 온도가 엄청나게 낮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맥이 급한 사람은 말도 엄청나게 빠르게 해요. 빠르고 성질도 급하고.
근데 반대로 맥이 완한 사람은 맥이 완해서 푹 같은 횟수로 뛰는데 맥이 푹 그렇게 넓게 퍼진 사람은 뭐예요? 몸에 뜨거운 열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잘 들으세요. 예를 들어 갖고서 우리가 염병이란, 옛날 염병 뭐 이런 거 있죠. 염병 같은 거 걸리면 소변에 나오는 오줌이 뜨겁습니다. 그런 사람은 맥은 이렇게 쭉 퍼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병원에 가서 체온계로 온도가 뭐 38도, 39도가 되는데 맥은 이렇게 급한 사람이 있어요. 속은 엄청나게 냉한데 겉에 열만, 허열만, 겉에 열만 뜨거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거예요? 속은 엄청나게 뜨거운 거, 찬 거죠. 그래서 맥을 잡아봤을 때 맥이 이렇게 급한데 이 사람을 갖다가 어떻게 해줘요? 그냥 얼음찜질, 알코올 찜질을 하게 되면 속이 추워서 그의 반작용으로 열이 필요해서 몸에서 그 외부에서 열이 나고 있는데 그걸 갖다 또 식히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엄청나게 뇌염에 걸리거나 염증이 심해져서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겉에서 체온계로 재는 거하고 저 몸 안에 오장육부의 온도가 틀린 경우를 갖다가 알아낼 수 있는 것이 이 맥의 음양, 아까 음양, 지삭, 완급, 한열 이런 것을 갖다가 맥의 파동의 형태를 보고서 우리가 맥을 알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맥이 푹 퍼졌느냐, 맥이 급하게 오그라들었느냐, 맥이 빨리 뛰느냐, 맥이 천천히 뛰느냐, 맥이 목의 맥이 크냐, 손목의 맥이 크냐, 이런 거 갖고서도 엄청난 정보를 알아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일단은 맥에 대해서 기본적인 그 얘기고, 맥의 형태를 보고서 오장육부 중에서 간이 나쁘냐 심장이 나쁘냐 그걸 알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